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그거 뭐지? 성을 지은 걸 보여드리고 또 한번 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어어 제 스킨부터 보여드리죠. 이걸 이렇게 한 다음 그러다가 풀고, 어, 왜 이렇게 됐어? 내가 제가 원하는 게 아니고 보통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성취 결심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성을 지어달란 말이 아니었어가지고 이게 다크나이트 왕국 이름 해달라 하셔서 크로 만들었습니다. 잘 못 만들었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아, 여기는 왕짝입니다. 친구들이 할, 친구들이랑 할 때는 제가 왕이죠. 잉. 여기 엄청 좋은 거 있죠? 칼을 보여달라고요? 오케이, 날카롭고. 네, 공수 왕이죠. 여기는 악당도 살아서 혹시 모를 비상용. 아, 아, 황금사! 다이아가 문도 갑바. 아, 문을 열어. 즈, 아, 쪽. 여기는 경고문 제가 써놓은 거죠. 여긴 오지 마라. 아니면 죽인다. 다크나이트 왕자가. 이렇게 써놨죠. 잠자리. 책을 많이 읽습니다. 제가. 음, 파. 한번 이거 뭐지? 게임에서 어, 이렇게 뜨고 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친구가 자기 성도 만들어달라 해가지고 동맹군이죠, 같은. 어, 맞다 맞다, 지하철 <laughs> 어, 만들었을 거예요, 많이. 네. 아, 초키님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이 성을 짓는 데는 한 시간도 안 걸렸습니다. 밑에 디테일하게 어, 어, 어.